자, 그래프 개형을 천천히 봐야 돼요. 내가 어떻게 그리는지를 잘 봐야 돼. 우리가 요 고비만 잘 넘기면 내가 얘기했죠. 자, 지금 이 그래프 3차 함수 그래프인데요. A가 양수면 이렇게 될 것이고 A가 음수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 뭐라 그랬어 있어요? 아, 양수 A라 그랬네. 양수 A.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겠죠. 마이너스 2에서 극대이고, 아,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그쵸? 여기는 지금 모르는 거죠. 마3에서 1까지 끊었을 때, 아, 마3에서 1까지가 어딘지는 아직은 확실히 모르죠. 미분에서 이런 거 찾아봐야 되겠죠. 마3에서 뭐 1이 여기면은 무조건 얘가 최대죠. 1이 여기면은 뭐 1에서 최대일 수도 있죠. 둘을 비교해 봐야 되는데. 최대값이 f마이가 되도록, 즉 요놈이 최대가 되도록 하라는 얘기죠. 요놈이, 그쵸? 요놈이 f마이가 여긴데요. 요놈이 최대가 되려면 마이너스 3은 뭐 상관없죠. 어차피 여기 범위에서는 얘가 최대니까요. 그럼 1이 여기 있을 때는 상관없는데요. 그쵸? 무조건 얘가 최대죠. 그런데 1이 이쪽에 와서 1의 F값, 즉 F1이 F마이보다 어떻게 되면은 크면은, 그죠? 크면은 안 되죠. 그죠? 크면은 여기서 최대가 돼보니까 F마이가 최대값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F1이 적어도 이 값보다는 어떻게 돼요? 이 값보다는. 이때 F마이 값보다는 F1이 어떻게 돼야 돼? 작거나 같아야 되죠. 즉 1이 이런 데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쵸? F1이 F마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여전히 F마이에서 최대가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그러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네요. 그러면 볼까요? 결국은 얘는, 자, 여기가 뭐든 간에 상관이 없죠, 지금. 여기가 뭐 어디든 간에 1이 여기에 있든 어디에 있든은 다 F마이가 최대인데, 그쵸? 1이 여기에 넘어가는 순간에 최대가 될 수 없으니까 결국 조건은 하나네요. 조건은 하나. 여러분들 다른 이제 풀이 같은 거 보면 상당히 어렵게 돼 있는데요. 개형을 알면 그렇게 어렵게 풀 필요가 없어요. 개형이 이거였고요. 여기서 극대였고요. 마3에서 1로 끊었는데 1이 여기에 끊어졌으면 상관이 없어요. 얘가 항상 최대가 되는 거예요. 최대가 되지 않는 경우는 F1의 값이 F마이보다 클 때만 최대가 안 된다는 거죠. F마이가. 그러니까 1일 때만 뭐가 되면 돼요? 1일 때만. 그렇죠. F마이 때 값보다 어떻게 되면 돼? 작거나 같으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자 보죠. F마이가 뭐예요? F마이 비교해 볼게요. 지금 우리는 F1이요. F1이 F마이보다만 작거나 같으면 된다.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그럼 당연히 성립이 되겠죠.
물론 미분에서 0인 게 두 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극대에서 마이라 그랬으니까 벌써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쵸? 자, 그러면 1 넣었을 때 뭐예요? A, 그죠? 더하기 2분의 3a 더하기 1. 자, 1을 넣었어요. 더하기 1을 넣었으니까 2-6a, 그쵸? 더하기 2a 더하기 4. 아이고, 기네요. 자, 이 값이요. 이 값이 1을 넣었을 때 값이 1을 넣었을 때 값이 f 마이를 넣었을 때 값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럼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8a 마이너는 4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2가 됐겠죠. 그쵸? 그럼 6a 더하기 2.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마이를 넣었단 말이죠. 마이를 넣으면은 이게 마4가 되겠죠. 그쵸? 요거랑 곱해져서 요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4 더하기 12a, 마4 더하기 12a. 그 다음에 마이를 넣었으니까 여기는 필요 없죠. 2a 더하기 4. 그쵸? 2a 더하기 4. 자, 2a 더하기 4는 지워지고요. 그쵸? 자, 여기 볼까요? 이쪽으로 다 넘어와서 이제 a를 정리해야 되겠죠. 여기가 칸이 조금 부족하니까 여기다 쓸게요. 자, a 2분의 3a, 2분의 5a, 그쵸? 2분의 5a. 자, 2분의 5a. A만 먼저 정리할게요. 요게 넘어오면 2a죠? 얘가 넘어오면, 그쵸? 2a. 자, a만 먼저 좀 정리를 하죠. 산만하니까. 6a, 12a 하면은 무엇이에요? 마이너스 18a죠. 넘어오면 마이너스 18a. 그쵸? 마이너스 18. 그래서 얘 다 넘어왔어요. 이제 숫자는 다 저쪽으로 넘어갑시다. 2분의 1, 2 하면 2분의 5죠. 그쵸? 2분의 5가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요것도 숫자 넘어갔어요. 그 다음 여기와 여기 숫자가 있었는데 얼마예요? 마이였죠? 마이. 마이. 이렇게 됐네요. 자, 분수 귀찮으니까 우리가 2를 곱할까요? 그러면은 5a, 그쵸? 5a 2를 곱했어. 4a 마이너스 36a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이렇게 됐고요. 얘가 9니까 얼마요? 마이너스 27a인가요? 그쵸? 마이너스 27a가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a는 뭐예요? 나눠주면은 그쵸? 부등호 방향 바뀌어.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하나라는 거죠. A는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더하면 얼마다? 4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프 개형만 알면요. 잘 들어요. 자, A가 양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고요. 마이에서 극대라 그랬으니까 틀림없이 극소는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프 개형이 이거니까. 그런데 내가 마3에서 1까지 끊었어요. 마3에서 1까지 끊어서 1이 여길지 여길지는 모르죠.
그런데 어차피 마3에서 이게 1이 여기였으면 그냥 이 마이에서 최대예요. 그런데 마이가 최대가 안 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지금 최대값이 마이가 되도록 하라 해서 F마이. 그러면 F마이가 최대가 안 되는 경우는 1이 이쪽에 있어서 F1이 이 F마이보다 큰 경우, 그 경우에만 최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F1이 F마이보다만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예요. 마3부터 범위를 끊어봐야. 그쵸? 그래서 F1이 F마이보다만 작거나 같으면 F마이가 항상 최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프 개형을 보고 그럼 조건식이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뭐 계산이 좀 길었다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계산 못하는 정도는 아니니까요. 자, 개형 30번 볼게요. 자, A부터 무한대까지의 범위에서 이 3차함수의 최소값을 GA라고 그랬어요. 이 GA가 무슨 뜻이겠어요? A에서 범위가 A의 오른쪽에서 최소값, A가 변함에 따라서 최소값도 변하니까 GA라고 한 거죠. 자, 일단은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고 생각해 봅시다. 얘 개형을 그리려면 미분해서 0인 걸 찾아야 되겠죠. 3x제곱 마이너스, 뿔마 1이네요. 뿔마 1. 자, 여기가 마1이고요. 여기가 1이었어요. 그런데 A의 오른쪽이래요. 자, A가 이쪽에 있다고 해볼까요? A의 오른쪽, 즉 A를 포함해서 이 오른쪽, 그쵸? 그때 최소값을 GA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놈이 최소가 되겠죠. 왜? 여기서 1보다 작으니까요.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GA라 그랬는데 그 GA가 바로 뭐야? FA, 즉 A일 때 함수값이죠. 그런데 여기 조건이 뭐라 그랬어? FA랑 GA랑 달라야 된다. 즉 A에서 최소값을 가져서는 안 된다. 최소값이 A일 때 함수값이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A가 이런 데 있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A가 만약에 이런 데 있으면, 자, A가 이런 데 있어. 그러면 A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최소값이 요거죠, 요거, 요거. 그렇죠. 그러니까 FA가 최소값이 아니고 다른 데에서 최소값이 나와. 그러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최소값이 A일 때 함수값이 아니면 된다. 그러한 A의 범위를 구해라, 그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A가 이쪽에 있어. 그럼 A보다 크거나 A의 오른쪽에서는 최소값이 무조건 누구예요? 그렇죠. A 때 함수값, 얘가 최소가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A가 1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1에 있다거나 A가, 또는 A가 1 오른쪽에 있으면 A의 오른쪽 범위에서 최소값은 바로 A일 때 갖는 거거든요. 그러면 FA가 최소값이 돼버리니까 안 되니까 A는 적어도 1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 그렇죠. 1보다는 적어도 작아야 되겠다. 그런 얘기. A가 1보다 작아야지 요 A의 오른쪽에서 최소값이 1에서 같잖아요. 1에서. A에서 갖는 게 아니라 1에서 같죠. 그런 범위여야 된다는 얘기. 그러면 A가 이런 범위들은 된다. 이는 이런 범위들은. 그쵸? 왜? A의 오른쪽에서 최소값은 여전히 F1이죠. FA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FA가 도로 최소값 되는 경우는 언제예요? 1에서 최소값을 못 가져. 즉 여기가 F1인데요. F1하고 같은 값을 갖는 여기가 있겠죠. 여기 요 수준 거기를 알아볼까요? 자, F1이 얼마였어? 1이 마팔이에요. 마팔. 1 넣으면 마팔이죠. 여기가 마팔일 때죠. 마팔. 자, 그럼 마이너스 8이 요 1일 때 말고 또 요쪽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8이 나올 때 요 x값을 알아보죠. 마이너스 8 넘어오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 그쵸? 넘어오면 플러스 2 이렇게 됐겠죠. 자, y는 마이너스 8하고, 그쵸? 이 그래프하고의 연립방정식인 셈이죠. 이 함수 값을 내가 마이너스 8이라고 놨으니까 연립방정식이에요. 이 함수하고 y는 마8, 그러면 1이 중근이라 그랬죠. 얘는 반드시 x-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게 틀림이 없다. 물론 여러분이 인수분해 해도 뭐 이렇게 알 수 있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좀 더 빨리 풀려면 아, 이 접점이 중근이니까 1로 두 번 조립제법하면 되겠구나. 그런 걸 우리는 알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얘기죠. 1로 두 번 조립제법. 1, 1, 1, 1, 마이, 마이 0. 반드시 떨어져야죠. 안 떨어지면 큰일 난다 그랬어요. 또 여기 1, 1, 1, 1은 1, 2, 2, 1은 2, 0. 그쵸? 그러니까 남은 게 x 플러스 2였죠. 그러니까 요점의 좌표가 마이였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8이 나오는 x좌표는 두 개가 있었는데요. 1과 뭐야? 마이였다는 얘기예요. 1은 중근이었다. 왜? 접점이니까요. y는 마8 벗어 접하는 점이었으니까. 그러니까 a가 마이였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a가 마이면 a에서의 함수값하고 최소값이 같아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a는 적어도 마이보다 더하려면 더 안 되죠. 왜? A의 오른쪽에서 최소값이 결국 a일 때 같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적어도 A는 마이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 큰 쪽에 있어야 된다. 마이보다는 커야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야지 A가 마이보다는 커야 A의 오른쪽에서 최소값은 A에서 갖는 게 아니라 1에서 가지니까요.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함수값, A에서의 함수값이 최소값이 되지 않기 위한 A의 범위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죠? 그래프 개형만 정확하게 보고 이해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다음 31번 볼게요. 이 개형이 조금씩 어려워지니까요. 그쵸? 전부 그래프인데요. 그래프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는 것 뿐이에요. 자, 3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놔 줬네요. 이렇게 그려놔 줬어. 그래프 위에 P라는 점이 있어. P라는 점이 T, FT. FT라는 게 여기다가 T는 거겠죠. 여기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H라고 그랬어요. OHP의 넓이, OHP의 넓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 T가 범위가 양수인 줄 알았더니 음수도 되네요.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P가. 아하. 양수의 이 그림상으로는 여기에 있지만 이 PT의 범위를 보니까 이 T가 H의 좌표가 T잖아요. 지금요. 그쵸? 왜냐면 P의 좌표를 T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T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면은 T가 음수였을 때는 이렇게 되니까요. 그쵸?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인데요. 이 밑변이 음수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x좌표 t에다가 이 t가 음수란 얘기잖아요. 그럼 길이면은 마이너스 t를 해야 되니까 절대값을 씌워야 되겠네요. 우리가 밑변의 길이 할 때 밑변의 길이가 x좌표로 그냥 쓰면 x가 양일 때는 상관없지만 x좌표가 음일 때는 그 길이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길이가 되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Y도 마찬가지로 t가 이쪽에 있으면 그쵸. y값도 음수가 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안 되죠. 그쵸? 길이는 음수가 없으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우리가 곱해야 삼각형의 넓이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얘는 양수가 될 수도 있지만 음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어쨌든 그 ST의 넓이를 구해서 ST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 ST라는 것은 T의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삼각형은 당연히 T의 식으로 나오죠. 이거 T, ft였으니까요. 그러면 그 t에 대한 함수를 그려서 그 t에 대한 함수에서의 범위를 끊어서 최대값 구해줘라. 그런 얘기네요. 여기 0은 빠졌어요. 왜 0은 빠졌죠? t가 0이면 삼각형이 안 되니까요. 그쵸? t가 0이면 삼각형이 안 나오니까 0일 때는 뺀 거죠. 그러면 그림을 좀 확대를 해서 볼까요? 아, 확대를 하면 저기 안 보이는구나. 잡아. 조금만 확대할게요. 자, P의 좌표가 지금 t, t, 뭐예요? t를 넣으니까 3t 세제곱 마이너스 8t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4 이렇게 돼요. 자, 그럼 내가 넓이의 식을 구해볼까요? 넓이. 여기가 t죠? 그렇죠. 여기가 t예요. 그죠? 그럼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가 요거를 조정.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t로 그냥 하면 안 되죠. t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t 곱하기 높이가 얘 y좌표인데 y좌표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씌워야 되겠죠. 3t 세제곱 마이너스 8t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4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넓이 st의 식이라는 것은 절대값끼리 곱하면 같이 합쳐줘도 되죠. 절대값 3t 4제곱 마이너스 8t 세제곱 마이너스 6t 제곱 플러스 24. 그렇죠. 4차 함수의 전체 절대값이 씌인 그래프가 바로 st라는 함수네요. 그러니까 이 st는 뭐예요? 4차 함수인데요. 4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리고, 그쵸? 물론 전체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밑에 있는 게 걷어 올라가야 되겠죠. 걷어 올라가요. 그래서 범위를 끊었어요. 그 범위에서의 뭐를 구해라? 아, 최대값을 구해라. 이런 얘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역할은 끝났죠. 우리가 ST 구하는 걸로 끝났으니까. 얘 역할은 끝났으니까 얘를 올리고, 올리고. 자, 이제 뭐를 그려줘야 돼요? 이 ST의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겠죠. 자, ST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4차 함수니까 미분해서 0인 거 찾아서 개형을 찾아서 그려줘야 되겠죠. 자, 2분의 1을 가만히 있고요. 자, 미분하면 12t 세제곱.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절대값이 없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없는 그래프를 그려서 밑에 있는 거 걷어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미분하면 2분의 1하고 절대값 없는 걸 그릴 거니까요. 12t 세제곱 마이너스 24t 제곱 마이너스 12t, 얘는 없어졌네요. 그쵸?
아니죠. 여기 빠졌구나. 24t였는데 빼먹었네요. 플러스 24. 그렇죠. 요렇게 이렇게. 그래서 미분해서 내가 0 되는 걸 찾아서 그래프 개형을 그릴 거예요. 자, 전개하면 6t 세제곱 마이너스 12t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12. 그렇죠. 자, 요거 인수분해 뭐 6 뽑아내고요. 그쵸? 예, 1 넣으면 0 돼버리잖아요, 벌써. 그쵸? 자, 6 뽑아내고 1 넣으면 0이잖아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t 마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얘가 6을 뽑아내면 원래 뭐였냐면요. t 세제곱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 요거였거든요. 그래서 1 넣으면 0 됐던 거예요. 조립제법 합시다. 1 마이 마일 2 얘네를 1로 조립제법 해주겠죠. 1, 1은 1, 마 1, 마 1, 마 2, 마 2, 0 그랬어요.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 이렇게 됐고요. 자, 인수분해 하면 얘는 t 마이 t 플러스 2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미분해서 0인 게 마일 1, 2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줘야죠. 내가 뭐라 했어요? 그래프 그리고 꼭지점 찍고 범위 끊으라 그랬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마일에서 이 개형은 뭐예요? 개형은 이러한 개형이죠. 이런 개형. 개형은 이러한 개형인데 지금 미분해서 0인 게 마일하고 1하고 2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 극대극소점 찍어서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자, 마일 넣어봅시다. 마일 여기다가 원래 식 어디에 걷어 올라가기 전 식이에요. 걷어 올라가기 전 식은 이 절대값이 없는 식이에요. 이해돼요? 절대값이 없는 식에다가 지금 절대값 생각하지 말고 마일 넣을 거예요. 그러면 2분의 1 마일 넣으면 3, 마일 넣으면 8, 마일 넣으면 마6, 마일 넣으면 마이너스 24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게 30에서 11을 빼니까 19인가요? 마이너스 19. 그렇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9네요. 그래서 마일 컴마 땡땡땡땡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9. 그렇죠. 이렇게 되겠어요. 자, 0을 넣으면 0이었네요. 원점을 지나고요. 근데 요 0은 빠져 있었죠, 범위에. 그 다음에 1을 넣어야죠. 1. 자, 1 넣어봅시다. 요건 지울게요. 이제 1 넣어보자. 1을 넣으면 지금 여기 원래 식에다 넣는 거예요. 1을 또 엿다 놓고서는 0이네요 이러지 말고 1 넣으면 3, 1 넣으면 마8, 마6, 플러스 24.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14니까요. 13, 2분의 13이네요. 1, 2분의 13. 1, 2분의 13. 그 다음 누구 넣어야 되죠? 요거 2를 넣어야 되죠? 2를 넣어봅시다. 자, 2를 넣으면요. 2분의 1. 여기다 넣는 거죠. 2. 숫자가 크네. 16, 3, 48. 2를 넣으면 오유, 마이 8, 8, 64. 숫자들이 커요. 2를 넣으면 4, 6에 24. 2를 넣으면 어마나 48. 아이고, 숫자 어마어마하네. 자, 그러면은 얘 계산해 보면은 얘가 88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96이네요. 그러면 얼마예요? 8인가요? 그쵸? 마 8 그런 얘기죠. 얘가 플러스 96, 플러스 96이니까 플러스 얼마죠? 8. 그러면 4네요. 4. 2,4. 그렇죠? 2,4. 요쯤 되겠죠? 4. 얘보단 작아야 되니까요. 요거랑은 말이 안 되겠지만 우리는 폭이 좁으니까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극대고 다시 여기가 극소 이렇게 된 그림이라는 얘기. 이렇게 된 그림. 그죠? 이렇게 된 그림. 자, 그런데 얘가 걷어 올라갔어요. 얘가 걷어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됐겠죠? 이렇게 2분의 19까지 올라가야 돼. 2분의 19. 그러니까 얘가 걷어 올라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요. 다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범위를 마이너스 루트 2에서 0. 자, 마이너스 루트 2가 어딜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어보면 얘가 약 어느 쯤에 있는지를 알 수 있죠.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니까 얘 얼마야? 2분의 1. 루트 2를 4제곱하면 4, 3, 12요. 그쵸? 얘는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면은 16 플러스 16이 되네요. 플러스 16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면 2, 6에 12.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4 루트 2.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면 요거를 계산하면 얘는 지워지네요. 마이너스 8 루트 2 맞나요? 8. 그죠? 마이너스 8 루트 2. 마이너스 4 루트 2였네요. 즉 루트 2가 마이너스 4 루트 2 나온 거 봐서 루트 2가 이쯤 있었다는 얘기죠. 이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 루트 2였다. 그러니까 루트 2가 이쯤 있었죠. 이쯤에. 마이너스 4 루트 2가 대칭돼서 플러스 4 루트 2가 됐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에서 0, 0에서 2라는 것은 그림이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루트 2부터 뿅 와서 여기까지의 그림이다. 그런 얘기죠. 여기까지의 그림이다. 그 중에서 최대값은 뭐예요? 결국 아, 여기 2분의 19죠. 2분의 19. 그쵸? 2분의 19. 그래서 최대값은 2분의 19다. 그래서 더하면 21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줄 알아야 되고요. 물론 ST를 당연히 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조심할 거는 그림이 P에 있다고 해갖고 T 곱하기 이 Y 값에서 절대값 안 씌우고 그냥 하면 틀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범위 나와서 최대값을 얘로 잡을 게 뻔하거든요. 근데 범위가 t가 음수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t가 음수. 그래서 반드시 절대값을 씌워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그래서 밑에 있는 게 걷어 올라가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일 때가 최대가 된 거예요. 걷어 올라가서. 즉 요게 마이너스 1일 때 우리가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가 최대였다 그런 얘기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알아둬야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이해되겠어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래프 개형을 정확하게 그려서 할 줄 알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계속 그래프 개형을 풀고 있어요. 잠깐 쉬었다가 다음 문제 또 할게요. 이 그래프 개형 한 번에 알아듣기 힘드니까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됩니다.